안녕하세요. 뽀빠이빠이입니다.
오늘은 침산동에 위치한 고기 삶는 기민부엌에 다녀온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침산 일 차 푸르지오 상가라 주차는 아파트 주차장 이용 가능합니다. 매주 일요일이 휴무니 참고하세요. 오늘 뭘 먹어볼까나?
커피를 광고하는데?
어, 리뷰 쓰면 커피, 커피 주신대.
와우. 수유.
새, 신메뉴도 나왔던데.
쭈꾸미 정식. 이게 한정식 기념인 거잖아.
응.
어, 해물 짬뽕 순두부 맛있겠다.
응. 새로 나왔어. 둘이 먹으러 한번 오자.
음. 세트 가지고 오면 세트 십이시면 되겠습니다.
응. 부엌의 반상에 막 동동주 한 딱 먹으면 딱 맞네.
아, 요렇게 세트도 있네.
음, 맛있겠다.
공동주 세트. 와우.
와, 아니 이렇게 골골 먹는 것도 괜찮네. 한 개씩 먹는데 보쌈 양도 많다 이렇게 먹으니까.
밥이다.
음.
다 먹고 조금 더.
네, 네.
네.
아빠 이게 뭐예요?
이거 뭐지?
네, 먹. 튀김, 튀김.
튀김. 아빠 튀김 주세요.
응. 타르타르 소스 있다.
뜨겁다.
열어, 시우 한번 봐요. 어, 타르타르 소스. 괜찮아? 음, 바삭해?
그리고 이 조각은 밥이랑 같이 먹을 것이다.
시우 하나 뽑아볼까? 시우를, 자, 너 먼저 먹어라.
너는 학교에서 급식 잘 나왔다며. 괜찮네.
입으로 들어, 입으로 들어갑니다.
푸짐하다 이렇게 먹으니까. 어떤 너?
음, 깔끔하다.
응.
먹어.
김치가 세 가지 종류가 있어요.
이걸 앞접시로
음, 어. 어땠어? 이거 줄게 기다려봐. 네.
찍었어?
네.
먹어봐. 소스 찍으면 더 맛있다.
네. 예. 네네.
어?
어, 뭐,
다 먹으면 오늘 애들하고 못 놀아준다.
어, 뭐, 먹고 그냥.
지평 막걸리네요. 맞나?
안주 좋네. 한잔 하겠습니다. 밥 한 공기 더 먹는다고? 알았다.
음,
이거는
이건 매워. 음.
계란 지단이 딱 올라가 있네. 예쁘게.
엄청 튼실한 소라가 올라가 있어.
음.
쫄깃쫄깃하.
쫄깃쫄깃해.
음.
막걸리 안주로 괜찮지?
음.
낙지, 쭈꾸미 실하나?
쭈꾸미 전문점 못지않다.
음.
쭈꾸미 전문점 간, 맞잖아, 근데. 다 넣게.
아니, 반찬 먹을 게 많으니까 쭈꾸미를 이렇게 막 아껴 안 먹고 한 번에 다 비벼도 되겠네요. 저는 이렇게 세트로 먹으면 한 반은 주워 먹고 반은 비벼 먹었거든요. 근데 오늘은 그냥 한 접시 다 넣어서 비벼 볼게요.
밥을 조금 넣어야 맛있다.
야채도 든든하고.
어, 매운 거
매울까봐 미역국 곁들이는구나.
속은 매일 바뀌는 것 같은데?
음.
이거 딱 미역국하고.
아, 좀.
좀 예쁘게 해줄래?
어땠어? 맛있었어요?
취한다.
아빠는요?
나 못 간다.
<laughs>
어, 취한다.
막걸리 먹고 취한 남편은 제가 집에 잘 데려왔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